갈라디아서 4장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시는 12절부터 16절 이 말씀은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이 인간적인 그런 감정에 호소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우리가 상대방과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처음에는 이 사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죠. 내가 이랬고 네가 이랬다. 그러나 조금 시간이 지나면 서로의 감정을 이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사실은 그때부터가 진짜 대화이죠. 우리는 상대방과 어떤 말을 할 때 속에 있는 자신의 말, 그리고 특별히 관계 회복을 원할 때는 과거에 우리가 어땠는가, 우리가 그러지 않았냐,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지금 현재에 있는 우리의 관계를 좀 다시 한번 생각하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것이 그 대화에서 진짜로 하고 싶은 자신의 본 마음을 이제 서서히 얘기하는 것이라 생각해도 뭐 특별히 다르지 않습니다. 너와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사실적인 상황들, 그래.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과거에 어떠한 관계였느냐라고 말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제 속으로 이 관계가 정말로 회복되었으면 나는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아마 그런 경험들 다 있으실 겁니다. 자녀들과 대화를 할 때, 특별히 야단을 칠 때, 엄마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잖아 라고 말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논리적인 것을 다 접어두고라도 엄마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네가 다시 엄마 말을 잘 듣고 잘못된 너의 생각에서 돌아오면 좋을 것 같아 라는 말이죠. 바울이 오늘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쉬운 말로 하면 논리적인 이야기도 했고 성경적인 이야기도 했고 다 한 거예요. 권면도 했고 가르침도 했고 복음을 다시 설명하기도 했고 이해할 수 있도록 갈라디아 교인들의 상황과 또 갈라디아 교인들의 사고 안에서 설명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 본문은 특별히 감정적으로 이제 호소하는 겁니다. 바울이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그래서 이 대목은요, 개인적으로 묵상하면서 참 안타까운 그런 대목이에요. 왜 그러냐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지금 바울은 공적 편지를 보내고 있거든요. 성경 아닙니까? 공적 편지예요. 그런데 바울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과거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그렇게 논리적이고 그렇게 샤프한 바울이 감정에 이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마음이 안타까운 것이죠. 그럼 바울이 어떻게 얘기하는가 우리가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다는 게 무슨 말씀이냐면, 바울은 이방인, 정확히 말하면 갈라디아 교인들을 이방인으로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또 갈라디아 교인의 입장에서 바울은 온전한 로마인도 아닌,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졌기에 로마인이라고는 하지만 그의 핏줄과 교육과 사고와 태생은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오늘 12절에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건 내가 과거에 로마 유대인과 같은 특권의식에 사로잡혀 있었다. 즉 선민사상. 하나님이 우리만을 사랑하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우리 민족 외에 모든 민족은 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 그러하기에 겉으로는 내가 웃고 겉으로는 사람과 사람을 대함같이 얘기했지만 내 속에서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우월의식과 하나님이 나만을 선택했다는 특권의식에 사로잡혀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라 그러냐면 너희와 같이 되었다라는 것은 그런 핏줄적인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시민으로서의 한 권리로 너희를 대했고 너희도 나를 대함에 있어서 유대인이라는 차별과 색안경을 끼지 않고 나를 대해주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무슨 말이냐? 더 쉬운 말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이 유대인이라는 특권의식 같지도 않은 잘못된 특권의식을 버려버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 하나하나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유대인뿐 아니라 하나님이 택한 모든 자녀들에게 구원의 말씀으로 선포되면서 그 말씀을 믿어 내 마음 속에 사람에 대한 차별, 인종에 대한 차별, 노인이나 젊은이에 대한 차별, 귀족이나 종이나 더 낮은 노예에 대한 차별, 이런 모든 것이 없어지고 오로지 복음 안에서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모든 이들을 형제로 내가 받아들이게 되었다. 그런데 너희도 그렇게 되지 않았느냐라는 거예요. 지금 갈라디아 교회 안의 구성원들은 분명히 세상적으로 계급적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귀족일 것이고, 어떤 이는 우리로 말하면 평민일 것이고, 어떤 이는 종이고, 어떤 이는 그거보다 더 낮은 slave라고 부르는 노예입니다.
눈으로 보아도 이 계급적 차이가 갈라디아 교회 안에는 없었다는 거예요. 서로가 존중하고 서로를 복음 안에서 한 형제로 여겼다라는 거죠. 내가 복음 안에 그렇게 되었듯 너희도 복음 안에 그렇게 되지 않았느냐. 과거에 그랬다는 거예요. 과거에. 우리가 그랬다. 그리고 내가 처음에 갈라디아 교회에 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을 방해하는 질병이 나에게 있었다. 너희들이 나를 무시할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이 나에게 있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울이 가지고 있는 간질과 안질 같은 육신의 질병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타도시에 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에 갔어요. 복음을 막 전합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 네가 전하는 예수가 어떠한 사람인지 모르지만 네가 지금 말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간다는데 그 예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라고 너는 지금 전하고 있지 않냐? 그러면 적어도 예수 믿는 너는 간질은 고쳐야지. 너 말씀 전하다가 쓰러지면 너 눈 지금 그 보이지도 않지 잘. 왜 이렇게 외모는 또 볼품이 없냐? 야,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도 못 고쳐주는데 뭔 천국을 네가 지금 얘기하고 다녀. 지금 상황이 이런 겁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서 처음에 복음을 전할 때 바울에는 육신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떼어주십시오라고 세 번 기도했을 그만큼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바울이 느끼기에는 힘들다고 느꼈던 육신적 질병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그런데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에게 시험거리가 복음을 받아들인 데 있어서 조금 뭐 복음 전하는 사람 자체가 저렇게 간질 걸리고 눈병 걸리고 뭐야 저게, 저런 하나님을 뭐 능력도 아무것도 없구만. 자기 잘 전하는 신의 사자라고 말하는 자기나 좀 고쳐주고 어떻게 좀 번듯하게 해야지. 그럴 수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의 고백이. 그래서 바울도요, 자신의 불편함 때문에 세 번 기도한 게 아니라 복음의 꺼림이 될까 기도했다 그래요. 복음의 꺼림이 될까. 왜? 전하는 자가 시원치 않거든요, 보기에. 그런데 바울이요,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처음 복음을 전할 때 나에게 그런 허물이 있었는데 갈라디아 교인들은, 너희들은 그걸 전혀 허물로 생각하지 않았다. 시험거리로 여기지 않았다. 즉 상관없다고 본 거예요. 하나님을 전하는 자가 육신적으로 질병이 있든 연약하든 볼품이 없든 무엇이 있든 그거 중요하게 여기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생각할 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까? 전하는 자기가 생각해도 흠인데 그 말씀을 처음 받은 사람이 전하는 자의 흠을 흠으로 여기지 않은 거예요.
바울이 지금 과거에 너희가 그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수준이 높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고마웠다. 이 말도 이 속에는 들어있는 겁니다. 그게 13절 말씀이에요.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무 고맙고 귀하게 여겨주어 감사하다라는 말이죠. 누구처럼 영접했다 그래요? 천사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영접했다 그래요. 허물이 충분한 시험거리가 될 만한 것을 내가 지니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스스로 나의 상태를 가만히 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는 자가 이런 질병, 말도 안 되는 이런 질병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하나님이 그거나 고쳐라. 이런 사람 많습니다. 그죠? 너 믿으면 너나 똑바로 믿고 너나 하나님이 고쳐줘라. 갈라디아 교인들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죠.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과거에 너희가 그렇게 나를 사랑해줬잖아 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육신의 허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받아들였고 천사를 대하듯 그리스도 예수님을 섬기듯 나를 그렇게 섬겨주었잖아 라는 말이에요. 그렇게 사랑해 주었잖아 라는 뜻이죠. 근데 바울이 이제 15절에 이렇게 말해요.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복음 안에서 그렇게 차별 없이 사람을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순종했던 그 놀라운 복, 그것이 어디 있느냐. 이것은요, 육신적으로 건강해지고 부자되고 이런 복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뜻이 너희의 삶 가운데 이루어졌던 복입니다. 즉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복음 안에서 함께 한 형제로 여기고 함께 섬겼던 하나님의 뜻을 삶에서 이루어졌던 것을 바울은 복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 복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묻고 있어요. 어느 정도로 사랑했냐면 바울의 안질로 고통스러워할 때 그것을 비웃거나 업신여긴 게 아니라 눈이라도 빼어주어 섬기고 싶다라고 말했을 정도로. 즉 바울이 저 안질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으니 내 눈이라도 빼어 눈을 바꾸어 바울의 저 안질을 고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했던 성도들이 갈라디아 교인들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사랑하고 서로 위해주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것이 15절 말씀이에요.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내 생각에 그 정도로 나는 사랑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관계입니까? 육신적인 약함과 허물이 있는 복음을 전하는 자를 갈라디아 성도들은 천사를 대하듯 그리스도를 대하듯 그렇게 잘 영접했습니다. 그것은 전하는 사람이 위대하거나 전하는 사람이 소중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이 그들의 삶에 역사했기 때문이죠. 그 복음이 소중했기에 그 복음으로 인하여 쓰임받는 자를 존중히 여긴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느끼기에 그 섬김과 사랑이 어느 정도였느냐? 내가 증언한다. 자신 있게 말한다. 할 수 있으면 너희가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을 것이다. 내가 그 정도로 너희의 사랑을 받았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6절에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무슨 말입니까? 내가 복음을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좋고 사랑을 받고 주었던 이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너희가 율법 아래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지금 따라가고 있는 그 잘못된 신앙생활, 천하고 천한 초등학문을 따라가는 그 율법을 쫓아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그 잘못된 생활을 내가 지적하고 복음을 다시 한번 너희에게 온전히 이야기함으로 그것을 버리라 한다 하여 그렇게 사랑하고 사랑받았고 이해했고 하나였던 우리의 관계가 이제 원수처럼 되는 것이냐. 이해되시죠? 과거에 내가 전했던 복음과 지금 전하는 복음이 같은 것인데 그때는 그렇게 사랑하고 서로 위해주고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였는데 이제는 너희가 율법의 종이 되어 그 좋았던 관계가 깨어지고 원수가 되는 것이냐. 바울이요, 감정에 지금 호소하는 거예요. 눈물로 과거를 생각해보자. 우리가 이럴 관계가 아니다. 나는 변함이 없다. 그럼 누가 변한 거예요? 너희가 변한 거죠. 돌아와라 라는 거예요. 논리적 설명도 하고 이해도 시키고 여러 가지 비유와 예를 들어서 복음과 율법에 대해서 잘못된 구원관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하던 바울이요, 감정에까지 호소를 해요. 바울의 마음이 어떤가요? 갈라디아 교인들을 안타깝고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이럴 겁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잘못된 신앙과 복음, 즉 우리 개인의 체험적 신앙과 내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내가 생각했던 나만의 하나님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또 온전케 하고 자유케 하는 복음임에도 불구하고 율법과 같이 이 복음 자체가 무거운 짐이 되어 생활을 억제고 억누르고 두렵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 아닌 무서움과 두려움과 책망과 벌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바울이 갖고 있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바라보며 갖는 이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에게도 갖고 계시는 겁니다. 갈라디아서를 1장부터 우리가 아직 끝까지 다 보진 않았어요. 그러나 한 절 한 절 우리가 또 함께 나눌수록 복음이 무엇인지 율법이 무엇인지 지금 우리의 말로 우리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신앙의 잘못된 부분들로 인하여 눌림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잘못된 것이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음과 얼마나 다른 것인지 우리가 충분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자유로워져야 돼요. 내 생각에 따라 정의된 하나님, 내 신앙의 경험과 내 기준에 따라 형성되어지고 나를 옥죄고 누르고 있는 잘못된 복음, 잘못된 은혜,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것들을 빨리 깨어버리고 그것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놀라운 은혜의 복음은 우리의 생각으로 규정짓거나 이것이다 라고 한마디로 내 경험적으로 선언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보고 가졌던 안타까운 마음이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가지고 계시는 안타까운 마음일 수 있어요. 믿는다고 너는 잘 믿지만 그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 중에 잘못된 모습이나 나의 습관적 신앙, 내 생각의 하나님과 내 나름대로의 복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적어도 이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신앙과 하나님의 기준대로의 복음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새로 정립돼야 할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이 갈라디아서를 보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온전한 모습일 겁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누르는 잘못된 내 기준의 복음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고 계시는 온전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또 복음을 온전히 회복하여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